한 게 처벌을 더 강화가 되는지 그런 거.
아, 그건 전혀 아닙니다. 유일하게 처벌이 될 수 있는 것은, 안녕하세요. 상쾌한 배변 배진성 변호사입니다. 이번에 말씀 나눠볼 얘기는 여성판 N번방 사건인데요. 여성시대 N번방 사건은 외국인, 미성년자들이 포함된 남성들의 사진 뭐 이런 것들을 올리거나 신상 정보를 특정을 해서 피해 남성들에 대해서 성적인 특징이나 이런 것들을 언급하면서 뭐 비하를 하거나 뭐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사실은 이제 여성판 N번방 사건이라고 하기에는 N번방과 조금 유형이 달라서요. 여성시대 남성 성착취물 공유 사건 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사실은 좀 더 정확한 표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번 여성시대 N번방 사건의 경우에는 명예훼손이 가장 문제가 될 것 같아요. 피해 남성들의 사진 그리고 신상 정보를 올렸기 때문에 그 남성들이 누구인지 특정이 됐을 거로 보이고요. 이 남성들에 대해서 뭐 자신의 뭐 경험이나 이 남성들의 평가나 이런 것들을 공유를 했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사실적시 혹은 허위사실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이 성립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뭐 이제 스토킹 처벌법 위반에 해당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말씀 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은 스토킹 처벌법 위반에 해당할 가능성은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특정 가해자 여성이 특정 피해자 남성에 대해서 지속 반복해서 이런 신상 정보를 올렸어야 돼요. 근데 이제 한 명에 대해서 여러 명이 이제 얘기를 했다고 하는 것들은 이제 스토킹 처벌법 위반의 지속 반복성 요건을 충족한다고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 사실은 스토킹 처벌법 위반은 조금 가능성이 많이 떨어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개인정보보호법 위반도 현실적으로는 이제 미군들의 경우에는 미국의 개인정보보호법이나 이런 거 위반에 해당할 여지도 있겠지만 우리나라 개인정보보호법상으로는 성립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개인정보보호법은 개인정보 처리자 혹은 처리자였던 사람을 처벌을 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여성분들은 이제 개인정보 처리자라고 보기는 좀 어렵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 이런 이제 명예훼손, 스토킹 처벌법 위반 이런 것들은 처벌 수위가 그렇게 세지가 않고 초범의 경우에는 대부분 벌금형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처벌 수위가 너무 높지가 않은데 이번 사건에서 한 두 가지 유형 정도는 처벌 수위가 굉장히 높은 범죄가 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가장 처벌 수위가 높을 것으로 보이는 것은 이제 미성년자의 나체 사진 같은 것을 올렸는지 여부입니다. 그 아동 청소년에 해당하는 남성의 사진을 올렸다라고 한다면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배포에 해당할 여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제 여성분이 직접 찍어서 올린 것이라고 하면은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제작에도 해당할 수가 있고요. 아동 청소년이 뭐 여성분한테 보낸 사진을 그냥 올린 경우라고 한다면 이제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배포 정도에는 해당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굉장히 처벌이 높은, 초범의 경우에도 징역형이 나오거나 뭐 실형도 살 수 있는 심각한 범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카메라 등 이용 촬영, 촬영 혹은 배포에 해당할 여지가 있어 보입니다. 이제 남성의 사진을 몰래 찍은 경우도 있었던 것으로 보이더라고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카메라 등 이용 촬영 촬영에 해당하고 그것을 이제 올렸기 때문에 카메라 등 이용 촬영 배포에 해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도 7년 이하의 징역형이 가능한 좀 심각한 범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형사적인 것들은 이제 별도로 하고 이제 민사적으로는 개인의 사진들을 동의 없이 올렸기 때문에 초상권 침해로 인한 이제 민사소송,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외국인을 대상으로 한 게 처벌을 더 강화가 되는지 그런 거.
아, 그건 전혀 아닙니다. 한국에서 한국 사람이 범죄를 저질렀으면 그냥 한국 법에 의해서 처벌이 가능한 거예요. 근데 이제 미국에서도 또 추가적인 처벌이 가능하냐? 이건 이제 사실 미국 법상, 그리고 또 주법마다 또 달라요. 이제 한국 여성이 한국에서 범죄를 저지른 거기 때문에 뭐 한국 법으로 처벌을 받는 게 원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댓글 달거나 안 하고 그냥 보기만 해도 처벌을 받는지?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걸 본다고 해서 처벌이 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유일하게 처벌이 될 수 있는 것은 이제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이것을 이제 시청한 경우에는 처벌하는 규정이 있어요. 그래서 단순 시청도 처벌을 하거든요. 아동 청소년이 명백한 사진을 봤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이제 처벌 대상이 될 수 있죠. 본 사람들까지 다 특정이 되기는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론적으로는 처벌이 가능하지만 그것을 본 사람들을 수사기관이 특정해서 처벌을 한다? 이것은 거의 발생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